수염 토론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확실히 나는 수염은 없는 게 좋아. 무조건 없는 게 좋아.
저는 수염 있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수염이 싫은 이유 세 가지 말씀해주세요.
일단 너무 지저분해 보여. 그러니까 아무리 깔끔한 수염이어도, 응.
나 아무 말도 안 할게. 들을게, 그냥.
아무리 깔끔하게 정돈된 수염이어도 나 그냥 이 사람의 이 피부에 이 검정 색깔의 무언가가 얹어져 있다는 게 난 너무 별로야. 그냥 내 취향이 아니야. 근데 뭐 가끔 보면 이제 수염이 잘 어울리는 사람들이 있지. 이 사람 수염이 정말 잘 어울린다. 수염이 없는 얼굴이 상상이 가지 않는다. 진짜 수염이 잘 어울린다. 라는 사람을 봐도 그 사람이 면도를 하고 오면은 확실히 수염이 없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 이게 약간 두 번째 이유야. 내가 보기엔 무조건 수염이 없는 게, 아, 수염이 있으면 그냥 뭔가 이 얼굴이, 아, disgusting까지는 아니야.
Disgusting해?
근데 왜냐면 그것도 그 사람의 인격이고 취향이니까 존중은 해줄 수 있어.
약간 strange해? 리스펙해?
But 약간 not my style.
어. Not my style.
음.
그 두 가지가 단가요?
일단은
일단 저는 반론을 제시하겠습니다. 그 아까 얼굴에 털 있는 것 자체가 조금 껄끄럽다 하셨는데 그럼 속눈썹은 어떻게 달고 있으며 눈썹은 어떻게 달고 있는 거죠? 사람이 저희가 이렇게 피부를 확대해서 보잖아요? 당신 확대, 당신 확대 많이 하지 않습니까? 당신 맨날 그 현미경으로 확대하는 거 하잖아. 피부 이렇게 확대해보잖아요? 솜털이 다 있어요. 그래서 털은 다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저 이게 일단 이게 제 반론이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에 대한 반론을 한번 해볼게요. 뭐 민 게 낫다고 하시는데 그건 개인 취향이에요, 사실.
음, 이거 개인 취향이에요.
개인 취향이에요.
음. 어떻게 이거는 서로 서로 한 발 물러나지 않는 이상 좁혀질 수 있는 취향이 아니에요.
그래도 이번 토론을 해보면서 저희가 취향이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럴 수 있죠.
서로의, 그러니까 서로의 취향을 일단 제가
하지만 저는 아까 카더가든의 사진을 보고 확신했어요. 수염 있가든 수염 없가든 전 없가든이 무조건 좋아요.
아니죠? 벌써 발음하는 거부터 수염이 있가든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 근데 수염 없가든 아우 벌써 지금 입이 세 번이나 움직이고 너무 불편. 자, 일단은 제가 수염이 있는 것이 굉장히 괜찮다는 것을 예시를 보여주겠습니다.
오케이.
카더가든 사진 이렇게 딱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원래 그 수염 없는 사진은 사실 이게 잘못된 게 그때는 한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마르셨을 때예요. 십이 킬로그램가 찌시면서 그 동시에 이제 수염이 생기신 거죠. 그래서 수염이 없어서 잘생긴 게 아니라 그냥 말라서 잘생긴 거다.
음. 아, 말라서 그렇게 보이는 거다.
아니, 말라서 마름 효과로 저도 옛날 사진 보면은 진짜 예뻐요. 저도 더 예뻐.
음.
수염이 있다 이거 자체로 일단은 미쳤죠. 수염 아름다움. 수염이 있잖아. 약간 탈색모 같은 거야. 탈색모가 무슨 옷을 입잖아? 그럼 약간 화사해 보여 되게. 수염도 그런 거야. 예를 들어 수염 없는 사람이 그냥 검정 티셔츠를 입어. 어우, 팔찌도 없어서 담배 피러 나왔나? 이런 느낌인데 수염 있는 상태로 이렇게 나오잖아? 어? 저 사람 사연이 있다.
<laughs> 수염이 있는 상태로 흰 티에 바, 검정 바지만 입고 나와서 담배 피고 있다?
깊다. 그러, 그럼 배우인 줄 알아 진짜로. 배우인데 필모그래피 사진 찍은 줄 알아.
그냥 이렇게 보면은 와, 저 사람 집에서 할 것도 없이 맨날 누워있는 히키코모리인가 싶다 진짜.
지금 사자만 비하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전 정원 씨는 참 리스펙하고 좋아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수염이 어울리는 얼굴은 그러니까 외국인들?
네.
한국인 비하실 거예요? <laughs> 지금 여러분 이게 잘못된 게 뭐냐면 지금 이 사람은 수염이 좋냐 안 좋냐에 대해서 얘기를 하라고 하는데 지금 한국인과 차정원 비하를.
얼굴들이고요. 수염이 어울리는 사람을 못 봐서 내가 수염 있는 사람을 싫어하는 걸 수도 있어요.
내가 맨날 보여주잖아, 차정원.
하지만 외국인을 봐도 수염이 없는 얼굴이 훨씬 좋긴 해요.
토마디가 근데 수염 없으면 어떡할래?
좋아요.
그건 토마디가 아니야. 그냥 그냥 그거 그건 약간 토마 이, 이거야.
그것도 토마디예요.
그냥 토마디까지가 안 됐다니까?
그럼 난 토마디가 아니고 토마를 사랑할 거예요.
그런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수염을 그러니까 왜 안 좋아하는지 저는 일단 이해가 가지가 않습니다.
난 비슷한 이유로 수염을 왜 안 좋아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왜 좋아하는지 이해가 안 가. 아니 봐봐, 아까
지금 무의식 중에 동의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동의가 나왔다는 거죠? 저의 승리라는 거겠죠?
아까 얘기했죠. 이쪽에도 털이 있는데 이쪽에 털이 없을 이유가 뭐냐.
네. 뭔 말이에요?
내가 얼굴에 털이 있는 게 싫다고 얘기했을 때 이쪽에도 털이 없는데 이것도 다 밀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셨죠?
네?
이미 이쪽에 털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털까지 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니죠. 미중의 미를 거둬야죠. 그러니까 유중의 미인가요? 여기 있어. 털이 있어. 털이 있어. 털이 없어. 하, 시작과 끝이 아름답지가 않아.
밸런스가 맞는 거지. 여기에 털이 있는데 여기에 털이 있어요?
아니지. 아니지.
발바닥에 털이 있어요?
시작과 끝이 완벽해야 된다니까, 사람은?
머리에 털이 있는데 발바닥에 털이 있냐고요?
발바, 발가락에 털 나요, 사람.
발바닥이요.
발바닥에도 현미경으로 확.
없어요.
너 확신할 수 있습니까? <laughs> 지금 인간에 비해 저도 인간 혐오해요. 근데 수염난 사람은 혐오하지 마.
아,
그러니까 수염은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거야. 그러니까 수염을 기를 수 있는 사람이 한정돼 있어.
차은우가 수염 나면 사랑할 거예요?
당연한.
어,
저는 지금 차정원이 수염 난 것도 사랑하고 있는데 차은우가 수염. 어떻게 수염에 대한 의견은 좀 바뀌셨나요?
이해할 수 없어요. 아니, 전혀 바뀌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걸 오늘 꺾고 싶어. 그러니까.
전 진짜 개 잘생긴 이탈리아 남자를 봐도 수염이 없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아까 차정원 사진 보고 괜찮다 했잖아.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말은 이탈리아 사람보다 응, 응, 네.
아, 괜찮긴 해요. 어, 관리도 깔끔하게 잘 했고, 잘하셨고, 모양도 되게 예쁘게 잘 다듬으셨고, 그래서 사실 수염이 자기 관리의 끝판왕인 게, 이 수염을 이 모양으로대로 다듬는다는 게 정말 엄청 부지런해야만 가능한 거거든요.
맞아. 그니까 내가 말하는 건 그 부지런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그 부지런함마저 아름답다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근데, 그런 부지런함, 자기 관리, 리스펙해요.
네네.
하지만 수염은 제 취향이 아니에요. 너무, 아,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해보자. 수염이 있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 돈도 오백억이나 있어. 돈, 돈이 오백억이 있어. 근데 수염 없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돈이 오십만 원이 있어. 누굴 만날 거야?
수염 있는 사람 만나서 깎아야죠.
깎을 수 없어. 평생 가지고 가는 거야. 수염은 디폴트로 그냥. 어떻게 생각해?
저는 수염 없는 사람 안 만날 거예요, 그러면. 수염 있는 사람 만날 거예요. 돈이잖아. 그건 돈이 다예요.
그러면 백만 원 대 오십만 원. <laughs> 돈에 이렇게 파는 거는 진심이 아니지. 나는 수염 있는 사람이 마이너스 오십만 원이고 수염 없는 사람이 오십, 오백억이어도 난 수염 있는 사람 할 거야.
<laughs> 마이너스 오백억이 아니고?
아니, 나 수염
마이너스 수염 이십, 마이너스 오백이면 만날 거야?
수염 뭔 소리?
수염 있는 사람이 마이너스 오백.
잠깐만, 게슈탈트 분 수염 있는 사람이 마이너스 오백만 원이라고?
어.
일단 마이너스도 만난다니까? 수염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수익이 창출돼.
아, 이건 좀 억지 같은데.
<laughs> 근거가 있어. 봐봐. 차정은 수염을 기르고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했죠? 기침하지 마시고 수염 있는 캐릭터 쳐봐. <clears throat>
멀쩡한 게 안 나오는데?
야미 스게일 쳐봐. 야미 스게일. 야, 근데 이, 뭐야? 이때는 수염이 없어. 이거 이거 왜 이거 왜 수염?
잘생겼잖아.
아니, 개 이상해 진짜. 걔 약간 왜 이래? 약간 치즈 사? 이거죠? 그러니까 수염이 있으면 자신감도 생긴다는 거야.
야미 잘생기긴 했어.
그지?
하지만 전 수염이 없는 야미를 보고 어, 이거지예 싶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중에 그 웹툰에 나오는 나화진이라고 참교육에 나오는, 검색해봐.
아, 아, 그건 알지, 그건 알지.
네이버 웹툰 참교육에 나오는 나화진도 진짜 내 스타일이거든. 맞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거랑 그 내가 또 그러니까 나는 수염 캐릭터 전문이야. 그 괴물사변 이누가미라고 한번 쳐봐.
아, 이누가미.
이누가미 센세 진짜 내가 또 많이 좋아하지. 이누가미.
확실하게 난 수염 없는 사람이 좋은 이유.
네.
위치가 있어요.
벌써 개심심하죠? 재미가 없어.
이거 수염 있는 거야.
아, 그런 죄송해요. 아니 그랬어.
수염 봐봐요. 진짜 최악이야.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 수염이 없는 히로 존나 깜찍하죠? 존나 사랑스럽게 생겼죠? 정말
이 사람 나이가 몇인데?
몇 살이지? 얘 죽었어. <laughs> 스물여섯에서 일곱 살쯤.
아유. 봐봐. 그러니까 나이가 그래도 수염이 있을 때는 그 나이대처럼 보여. 근데 수염이 없잖아? 왜 약간 중학생이 키자리야인가? 거기 가가지고 직업 체험하는 것 같아.
이게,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지금도 잘생겼어요.
아니 님, 근데 이게 진짜 모순인 게 뭔지 알아? 아까 사진 보여줄 때 그 수염 없을 때는 완전 얼굴이 약간 미, 이게 그 공백이 적었어. 그러니까 얼굴이 꽉 차 있었는데 수염이 있는 순간부터 갑자기 얼굴이 오이가. 이건 잘못된 예시야.
아니 이거 사진이 사진이 예쁜 수염 없는 히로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이거 이런 걸로 나를 설득시킬 수가 없지. 뭐야? 봐봐.
봐봐.
아니 갑자기 여기 중안부가 존나 길어졌다고 진짜로.
<laughs> 근데 이 수염 없다 생각해봐.
아니 야, 이 중안부 중안 아니 이거는 그냥 학원의 문제잖아.
진짜 걔 사랑스럽다고. 아 빨리 마스크 씌워봐. 걔 사랑스럽다고. 이렇게 지워봐. 진짜 걔 아름답다고.
아니 중안부가 넓어진 건
수염이 없, 중안부, 중안부 이렇게 두고 수염을 지워보라고. 훨씬 멋있다고. 근데 이 봐봐. 이 지저분함. 아, 수염 싫어요.
꺾이지 않을 거야? 꺾이지 않을 거냐고.
꺾이면 집에 가?
아니 <laughs> 꺾여도 집에 못 가. 아까 계속 그 히로미치가 맞나요? 히로미치 맞아요?
예, 맞아요.
그 사람 사진 보여주셨는데 제가 증명해드릴게요.
벌써 찾았잖아. 뭐 약간 심심해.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분명히 너무 좋아하는데도 심심해.
난 더 깔끔하니 좋은 것 같긴 한데.
약간 깔끔해, 깔끔해. 근데 어? 약간 누구지? 이 사람 이름 뭐였더라? 킨더 수염이 생기잖아? 진짜 수염 생... 바로 카더가든 <laughs> 진짜. 수염이 이렇게 중요한 거라고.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의 어떠한 그 열정이나 아니면 음악에 대한 그런 깊은 신념과 아니면 이 수염에서 우러나오는 이 사람 마테차 좋아하거든? 마테차 향기, 레드 향기까지 느낄 수가 있다니까? 근데 수염이 없잖아? 이거 말도 안 되는. 너무 베이비 같아.
너무 깜찍해.
그러니까 약간 뭔가 내가 챙겨줘야 될 것 같잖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나는 내 한 몸 간수하고 살기도 힘든 거야. 그러니까.
핸드폰에 밀리미가 비쳐요.
아 그래요? 연님 짱 진짜 저 이때도 수염이 없어. 그러니까 봐봐.
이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때 수염이 님들아 이때 수염이 없다고. 근데 뭐?
이게 너무 좋아. 이거 봐봐. 이 사진.
이 사진?
너무 좋아.
나도 이 사진 너무 좋아해.
이 강아지와 함께한.
근데 보세요. 있습니다, 수염이.
이 정도 수염은 있어야죠.
그러니까 이게 있어서 지금 귀엽다고 느끼는 거야, 너가. 지금 강아지가 귀여운 게 아니고 이게 뭐 <laughs> 이게 뭡니까?
괜찮은데 누가 봐도 가, 가, 카더가든인데.
가, 카더가든이요?
누가 봐도 킨더조이씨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게 봐봐, 수염이 없을 때는 앞머리로 머리가 자라는 거야. 여기로 털이 자랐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로 이렇게 자라는 거라니까?
네, 확실히 그거 있다.
약간 그거는 식물도 안 잘라주면 이상한 데 막 계속 자라.
아니, 카더가든 씨가 약간 이, 이쪽에 턱이 조금 수염이 확실히 그걸 커버해 주신다.
그지?
그래서 얼굴이 훨씬 작아 보이는 그게 있네. 약간 눈이 더 커 보이셔.
이- 이분이 그리고 은근히 보자. 내가 카더가든 연구를 진짜 진짜 많이 했어. 보면은 일단 한쪽 눈은 쌍꺼풀이 있고 한쪽 눈은 무쌍이야.
응.
마치 나처럼 짝짝이 눈을 가지고 있어. 이거부터 나는 운명이라고 생각을 해.
응, 응.
콧대도 엄청 오똑해.
어.
저도 콧대가 오똑하죠? 이것도 전 운명이라고. 입술. 입술 되게 약간 옹졸하고 좀 귀여우신 편입니다. 저는 근데 카더가든 수염 중에 제일 좋아하는 모먼트가 뭐냐? 약간 입털이야. 그러니까 입술 밑에 나 입털. 이게 진짜 킥이야.
음.
이거는 솔직히 너 이런 거 잘하는 사람 본 적 있어?
다들 그런데 수염 이름을 그렇게 잘하지 않나?
아니야. 보통 이렇게 자라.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여기 여기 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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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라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보면은 수염이 없을 때는 폴리도 기분이 좋아 보이지가 않아. 지금 보면은 봐봐 봐봐. 수염 길러 이러고 있잖아. 근데 수염이 많을 때는 폴리가 얌전하다는 거야.
귀엽당.
드디어 길렀구나. 잘했다.
무서워가지고 지금 달달 떨고 있는 저 모습 어떡하면 좋아.
아니죠, 아니죠. 그런 그런 게 아니죠. 이거 봐. 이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진이잖아.
근데 이 사진은 진짜 좋긴 해. 이 사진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나도 같이 있으면 딱 삼위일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폴리를 같이 안고
그것도 맞음.
근데 가든, 가든 차 씨가 여기가 저분 얼굴이 수염이 있는 게 잘 어울리시는 얼굴이네, 확실히.
네. 그지?
음.
나는 그래서 가든 차씨를 보고, 근데 나는 원래도 수염 논자긴 했어.
음.
원래도 수염 논자긴 했는데, 어, 근데 내가 카더가든을 좋아하고 나서 이제 더 수염에 집착이 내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사진이 있어.
근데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어.
이게 뭐냐? 이제 약간 과대망상을 부려가지고 내가 원숭이띠란 말이야.
아.
그래서 원, 내가 이거 한때 왜 카톡 배경화면이었어. 그래서 원숭이와 함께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 내 얼굴을 합성하고 싶지만 참, 어, 그 나와 이퀄 김희수 닷발과 함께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너와 함께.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게 내가 진짜 여기서 설렘, 그러니까 오지콘 모먼트들 내가 짚어줄게. 잠자코 넌 들으면 돼. 자, 이해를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들어. 자, 일단은 이 약간 대충 내린 것 같지만 몇 번 쓸어 넘겨서, 그러니까 약간 기차가 지연되거나 이럴 때마다 조금 쓸어 넘기는 거야. 아씨, 막 빨리 보내야 되는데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쓸어 넘기는 머리. 그리고 잘 정돈된 수염. 보이죠? 그리고 저는 피어싱 있는 사람 안 좋아합니다. 피어싱 없어야 좀 깔끔해요, 사람 인상이. 선호한다. Prefer.
전 피어싱 많은 사람이 좋아요.
어쩌라고요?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친한 게 하나도 많은 부분이 없어.
근데 레알 우리 둘이 맞는 게 단 하나도 없긴 해.
그리고 보세요. 이거 셔츠 꽉 매면은 안 돼. 숨 막혀. 그러니까 우리 오빠 같은 경우는 노래 부르시는 분이니까 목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살짝 이렇게 열어주면서 뭔가 자유분방한 이 브이넥에서 자유가 나와.
음, 약간의 날티. 음.
정확?
약간 요 정도의 날티.
약간 나 분명 지금 블레이저 입고 셔츠 입었어. 나 완전 깔끔하게 입었지만 그래도 놀 줄 아는 남자야.
그치, 그치. 이렇게 입었지만 원숭이랑 같이 이티 하는 남자.
닷발이랑 같이 찍었다 사진을.
그치, 그치.
끝났지. 여기서 일단 끝났지만 더 들어가면 디벨롭 해봅니다. 이게 소매. 여기 만약에 고추장 같은 거 묻으면 안 돼요.
근데 확실히 셔츠가 쎄하얘.
깔끔하죠?
진짜 새 셔츠 같아.
바로 그냥 다우니 냄새 뽀송뽀송 장난 아니죠, 진짜로? <laughs> 스너글 냄새 날 것 같죠? 또 모먼트가 있어. 나는 막 우락부락한 남자 손을 안 좋아해. 이 사람이 얼굴은 뭔가 이렇게 약간 도적과 손을 꺼내. 약간 귀여워, 손이. 손이 되게 이렇게 생겼어. 약간 베이비 파우더 같이 생겼어, 손이.
음,
근데 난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이 사진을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야. 손에 들고 있는 삼각김밥이야, 샌드위치. 이해가 됩니까?
음.
이해가 되냐고. 그러니까 이게 인지부조화가 온다고 사람이. 그냥 나는 인지부조화 오는 사람을 좋아해. 옷을 이렇게 입고 수염을 이렇게 길렀는데 막상 손에 들고 있는 건 칼자루가 아니라 칼등 강도가 아니라 샌드위치였던 거야.
귀여우신 거지.
그지? 이게 진짜 이게 설렘 모먼트라고.
응, 응.
나 이때 이때 그 이게 그 홍콩 여행 간 영상이거든, 영상이거든. 넉살하고.
응, 응.
근데 이게 너무 좋아. 그냥 약간 자유분방하게 앉아있는 이런 거 있잖아.
음,
그냥 그리고 이 사람 애연가시기 때문에 자꾸 담배 피는 사진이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음.
이런 뭔가 프리한, 제가 또 에렌 예거 팬 아닙니까? 자유라는 거를 진짜 미쳤어요. 전 자유로운 인간이에요. 학창시절부터 그러니까 머리 탈색하고 싶어서 안 다니 얻어내는 그러니까 약간 억압 속에 피어나는 자유.
음,
그러니까 완전 에렌 예거 그 자체야.
그치, 그치.